여기는 오대산 소금강 야영장입니다. 아침 7시에 출발해서 여기 도착했는데 거의 6시간 넘게 걸렸어요. 그래도 일찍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으니까 먼저 빨리 텐트를 쳐볼게요. 여기 A36이 저희 자리고요. 다이닝 공간이 따로 있고 저 뒤쪽에 데크, 이제 텐트를 빨리 쳐볼게요. 진짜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텐트 치다가 여기 CU 가가지고 폴라포 사왔어요. 잠깐 갔다 온 사이에 텐트가 다 쳐졌어요.
맞아요.
짠. 여기서 이제 이틀, 우리의 이틀 집입니다.
어쩌? 어.
여기가. 이 파라솔도 우리가 갖고 다니는 건데 진짜 여기 이 자리에 그늘이 없다고 들어가지고 타프 제일 큰 거랑 파라솔이랑 이렇게 챙겨왔거든요. 진짜 이게 신의 한 수예요. <laughs> 이 파라솔 없었으면 우린 지금 떼앞에서 이거 지금 먹고 있어야 돼. 너무 더워서 폴라포가 빨리 녹고 있다. 그래도 입추가 지나서 그늘 아래 있고 바람이 불면은 조금 시원한데 아직 어마어마하게 더워요. 저희 이제 피칭 다 하고 잠깐 계곡에 내려가 볼게요. 지금 텐트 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계곡에 들어가서 체온을 내려야 돼요. 거의 더위 먹기 직전. 여기 캠핑장 데크 쭉 따라서 와봤는데 여기 캠핑장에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밖으로 나와서 이 밖으로 다 이렇게 나와서 계곡을 삥 돌아서 가고 있어요. 이거는 조금 불편합니다. 캠핑장에서 바로 계곡 내려가는 길이 있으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해놨지? 여기 아까 체크인 할 때 여기 직원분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여기가 원래 물이 엄청 많고 물이 좋은데 지금 여기 영동지방에 지금 계속 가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수량이 줄어서 그렇게 계곡 물이 많지는 않대요. 그래도 일단 애들이 놀 만큼은 있거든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길 있네요. 여기 물이 엄청 맑은데요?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여기 애들 스노클링 하고 있어요. 발을 담가 보겠습니다. 아, 차가워. 오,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연아, 시원하다. 와. 오, 여기가 밑에가 평평해가지고 엄청 좋네. 바위인가 봐. 와, 여기 스노클링 하기 좋은데요?
저쪽 상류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상류 쪽은 좀 더 얕아요. 몸을 푹 담그고 있으려면 좀 더 밑으로 내려가면 되고, 발만 담그고 싶으면은 여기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되는 깊이입니다. 애들 놀기에는 여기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물이 너무 맑다. 물이 너무 맑지 않아?
네.
와, 너무 깨끗한데?
저기도 가봐요.
그래, 가보자. 이 물이 지금 너무 맑아서 저는 다슬기 있나 계속 보고 있는데 이한이 아빠는 지금 방금 꺽지를 봤대요. 그래서 아마 내일 아침에 꺽지 잡을 것 같아요. <laughs> 꺽지가 있다고? 숨어있지도 않아? 아, 보인다, 보인다. 여기는 물이 엄청 맑아서 물고기가 다 보이는데 다슬기가 없어요. 다슬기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맑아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슬기가 없나? 원래 다슬기가 이끼 같은 거 먹고 살잖아요? 진짜 여기는 신기하게 다슬기가 하나도 없어. 여기가 진짜 완전 밑에 바위 덩어리 이렇게 둥둥 있고 돌 있고 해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슬기가 안 사나 봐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건너편 쪽에 각종 식당이랑 편의시설 이런 게 많거든요. 또 여기 출렁다리가 있어요. 여기 이 출렁다리로 저쪽은 야영장, 이쪽은 편의점이랑 식당 있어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하기에는 되게 또 좋아요. 그리고 여기 출렁다리가 진짜 출렁거려요. 출렁출렁. 아까 마트 가가지고 이렇게 페트병으로 막걸리를 파는 거예요. 오대산 찰옥수수 생 막걸리. 오늘은 여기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LA 갈비.
고기 먹자.
짠! 완전 맛있어요. 근데 진짜 지역 막걸리 같은 느낌? 엄청 진할 것 같아. 오, 냄새가 완전 옥수수 콘 아이스크림 있잖아. 그 냄새가 엄청 진하게 있어. 그 옥수수 콘 아이스크림 향이 확 났는데 그냥 약간 옥수수 향이 나는 막걸리예요. 그거 엄청 달고 그러진 않아요. 제가 원래 캠핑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지금 3년 넘게 다니다 보니까 이제 안 가면은 너무 이상한 거예요. 지난주에도 영월 동강 래프팅 갔다 와서 진짜 피곤했거든요. 아, 한 주 쉴까? 그러다가 아, 근데 또 안 가면 집에서 뭐 할 거야. 그냥 아파트에서 에어컨 켜놓고 그냥 마트 나갔다가 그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비해선 차라리 어쨌든 뭐든 나와서 노는 게 낫다. 이렇게 저녁에 불멍도 하고 하면은 좋으니까 점점 찐 캠퍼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막걸리가 맛있네. 맛있어요. 저희는 지금 오늘 여기 오대산 소금강산 코스를 올라가 보려고 하는데, 여기도 오대산이 엄청 높은 산이잖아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안 가고 이안이랑 같이 가려면 난이도 쉬움이 구룡폭포까지 정도 있고 그보다 더 높은 데까지 가는 데도 있긴 한데 일단 목표는 가볍게 아침 산책이니까 폭포까지만 왔다 갔다 하는데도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 멀어.
너무 멀잖아.
거기가 제일 가까운 코스야. 여기가 강릉이다 보니까 이런 율곡 유산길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우리 여기고 구룡폭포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된대.
고정. 하고
와, 벌써 해가 엄청 쨍쨍해요.
소금이 있어요? 소금?
그 소금이 아닐 거야. 이 소금이.
작은 금?
<laughs> 그러게, 왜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름이 소금강산일까? 오대산 국립공원은 1975년 2월 1일 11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소금강산이 국립공원 지정보다 먼저네, 명승지 지정이. 네, 좀 전에 검색해보니까 소금강산의 소금은 작은 금강에서 소금강이란 뜻이래요. 실제로 소금과는 관련이 전혀 없습니다. 작은 금강. 뱀이다, 뱀! 와, 새끼 뱀이다.
어우, 좋다 같은데?
와, 뱀 봤어요.
와,
와, 신기하다. 근데 머리가 세모냈어요. 얼핏 봤을 때.
뭔가 지덩인가 했는데 너무 빨랐어요.
그러니까 크기는 지렁이였는데 <laughs> 빠르기가 뱀이었어.
네. 맞아요.
<laughs> 막 지렁이는 맞아.
그리고 색깔도 뱀이었어요.
색깔이 화려했어.
맞아.
그 뱀이 지렁이면은 꿈틀 꿈틀 가는데 뱀은 슉슉슉슉 이렇게 갔어.
너무.
그치?
네.
무릉계폭이 뭐냐? 여기 써있네. 무릉도원과 같다고 해서 이름이 지어진 곳이래. 여기 보니까 옛날에는 여기 무릉계 이 앞쪽이 음식점 같은 것도 많이 팔고 그랬었는가 봐요. 그런데 지금은 여기를 복원하겠다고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 무른 산장도 있고 뭐도 팔고 동동주 팔고 그랬는데 여기 지금 전부 다 철거하게 하고 지금 저 화장실, 저기 화장실만 하나 남겨놓고 여기를 복원 전, 여기는 복원 후 조감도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복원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었던 사람들, 먹고 살던 사람들은 그 야영장 앞에 있는 그 상가단지를 만들어가지고 이주를 시킨 것 같아요. 저는 왜 야영장 만들 때 이거를 같이 만들었겠구나 하고 생각은 했는데 뭔가 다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꼭대기에 화장실
저기까지 못 가. 연아, 한 5시간 걸려. 3시간 20분, 1시간, 이거 다 합쳐봐. 한라산보다도 더 긴 것 같은데? 와, 이 정도면 성판악 코스보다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장난 아니다. 대한민국 명승 제1호래. 여기가 1970년대에 지정됐던 명승지 1호가 여기라고 하네요. 거의 전 구간이 계곡을 끼고 있는 코스래, 이 코스가. 여기가 진짜 계속 가는 길 내내 옆으로 계곡이 계속 흐르고 있거든요.
언제 도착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야니 화이팅! 여기 소금강이랑 금강산이랑 뭐가 닮았는지 이유도 나와 있어요. 작은 금강산 소금강, 기암괴석, 맑은 폭포 등의 풍경이 금강산을 그대로 축소시켜 놓은 것 같대. 비슷하네. 여기는 금강산에 있는 만물상, 얘는 소금강에 있는 만물상. 구룡폭포, 여기도 구룡폭포. 아, 이름도 똑같네. 이거는 연주담, 이건 연화담. 아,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금강산을 못 가니까 이 소금강산에 오면 되는 거예요. 와, 완전 다 바위. 여기가 진짜 전부 다 바위예요, 바위. 노인봉까지 9.4km야. 이 정도면은 성판악 코스 못지않은 것 같아. 와, 버섯이다.
뭐, 사실 따면 안 돼.
따면 안 되지. 와, 저기는 진짜 엄청 깊어 보여요. 이렇게 진짜 바위만으로 이루어진 계곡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완전 통바위인데, 통바위? 산을 그렇게 많이 다녀보는 건 아니지만 그 산마다 분위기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여기 바위산만의 웅장함 같은 게 또 있고, 여기 지금 구룡폭포 가는 코스는 지난번에 치악산 세련폭포 가는 코스에 비해서 좀 더 험한 것 같아요. 그때는 거의 막 평탄한 길이었는데 지금은 여기가 바위가 많고 해서 계속 오르막 내리막 있고 바위를 넘어야 되고 그러거든요. 조금 더 힘이 들긴 합니다. 국립공원으로 지정돼서 계곡 같은 거를 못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너무 좋거든요. 그래도 보존은 돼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연화담.
이렇게 생겨서 얘가 엄청 깊어지는구나. 얘가 연화담이라고 하는데 바로 저기거든요. 누가 봐도 저긴 밑에는 엄청 깊어 보여요. 누가 봐도. 와, 엄청 깊다. 아니, 물 밑이 보이는데 보여도 엄청 깊어요. 이 정도면 엄청 깊은 거지. 지금 저쪽이 시꺼먼데도 물 밑이 다 보이거든요. 진짜 장관입니다. 절이 있어요. 금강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마셔도 되는 건가? 채소는 선크림 발라서 못하고. 와, 여기 진짜 독특해요, 풍경이. 저게 엄청나게 큰 바위가 딱 있고, 딱 봐도 엄청 깊어 보인다. 저기 뭔가 이렇게 깎아내린 것 같아. 여기가 1569년에 율곡이 찾은 가장 가장 깊은 지점이었대요, 여기가. 뭔가 엄청 독특합니다.
언제 도착해요?
저기 표지판 봐봐, 이한이가. 율곡이는 이보다는 더 깊은 곳으로는 안 갔다는 뜻이죠. 경치가 진짜 독특합니다. 끝내줘요.
1km.
여기에서 저기 구룡폭포까지 1km가 남았는데 왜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와서 그런가 이한이가 너무 내려가고 싶어하고 또 율곡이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 여기까지 오는 걸로 해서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구룡폭포는 다음 기회에. 제가 옛날에 법정 스님 책에 푹 빠졌을 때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이 마지막까지 살다가 가신 곳이 어딘가 하고 검색해보니까 여기 오대산 자락 어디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여기를 한번 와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막 검색을 해봤는데 법정 스님의 마지막 말씀이 자기가 있었던 곳을 공개하지 말고 알리지 말고 책도 더 팔지 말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요즘은 못 찾아가게 다 비공개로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못 가고 여기 오대산 근처 어느 자락쯤이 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여기 지금 금강사를 잠깐 둘러보니 그 생활의 흔적들이 조금 있는 그런 절 같아서 또 한번 법정 스님도 <laughs> 생각이 났습니다. 뭐 잡았어?
네.
우와, 돌 잡았어? <laughs> 어머, 꺽지다. 두 마리? 두 마리야?
아니요, 다른 애요, 한 마리.
얘는 뭐야? 오! 오! 튀어나왔어? 어머, 얘는 지금 돌에 딱 붙어. 어머머머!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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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빨리.
잡아서 넣어줘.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참.
<laughs> 아, 예. 우후, 얘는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알아. 돌에 이렇게 있으면.
얘 습성이지.
저희는 지금 영진해변에 와봤습니다. 여기가 너무 예뻐요.
빨리 수영하고 싶어요.
와, 여기 이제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나름 그래도 스노클링 명소 중에 한 곳 같은데 진짜 사람들도 많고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거 하려고 이번에 이거 장비 다 사서 준비해왔단 말이에요. 이제 한번 들어가서 바닷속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안아 너무 예쁘다. 와, 에메랄드야, 에메랄드. 이안아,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입니다. 우와, 와, 차가워. 오, 차갑다. 와, 차갑다. 와, 차가워. 와, 엄청 차가워요. 파도가 역시 장난 아니다.
한번 했어봤어요.
<laughs> 같이 들어가자.
들어가요?
아빠랑 같이 들어가. 이거 쓰고.
무서워. 와.
바다가 완전 투명하게 다 보여요. 여기 물고기 많을 것 같아. 야나, 여기 물고기 있다. 저기 물고기들이 있어요. 역시 바위 사이에 물고기들이 살아요. 네, 막상 들어오니까 막 그렇게 엄청 춥다 이러진 않아요. 물속에 있으면 또 괜찮아. 저기 따개비 같은 거 엄청 많다. 여기 이런 게 엄청 많아요. 이런 거? 이게 뭘까? 이런 게? 홍합일까? <laughs> 저기 이한이 아빠가 저 물고기를 잡아보겠다고 저걸 또 갖고 왔어요. 아빠 지금 물고기 잡았나 보다.
잡았어요?
물고기 잡았어? 물고기 잡았다, 아빠도. 여기 있잖아. 응. 아나 여기 있잖아.
이한이 바닷물 마셨어요.
<laughs> 조심해. 와, 물이 진짜 차갑다, 그치, 이한아?
네.
진짜 1년 중에 이 계절밖에는 못할 것 같아요.
최근에는 여기 바다 스노클링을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큰맘 먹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바다는 역시 좀 무서운 것도 있어요. 파도가 너무 세서. 아, 그래도 좀만 여기 또 나와서 앉아있으니까 너무 더워요. 햇빛이 너무 세. 이안이 입술이 파란데? <laughs> 어머, 얘 좀 봐. 추워, 이안아? 빨리 갈까? 나갈까? 지금 너무 떨고 있는데?
예?
아, 저희 이제 물놀이 하고 와서 이제 조금 이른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더덕 막걸리예요. 어제는 옥수수 막걸리 <laughs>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이 더덕을 먹어보려고요. 아마 양조장은 같은 곳 같습니다. 생긴 게 비슷하니까. 옥수수가 더 맛있을지 더덕이 더 맛있을지 한번 마셔볼게요.
과연.
뭔가 향은 더덕, 지금 여기 모기향을 펴놔가지고 모기향 냄새가 너무 강해서 모르겠어.
시원해?
더덕향이 아주 조금 더 있는 그냥 막걸리.
엄마.
맛있다. 그냥 막걸리예요. 종이컵까지 들어간 줄 알았대.
그거 안 좋은 거야.
메뉴는 돼지고기 주물럭, 샐러드, 복숭아.
종이컵은 안 쓰는 게 좋아.
짠, 수고했어.
더덕향이 확 난다.
확 나? 두 번 먹으니까 조금 나긴 해. 근데 첫 번째 먹었을 때는 모기향 냄새가 너무 강해서 잘 모르겠어. 샐러드. 드레싱 없이 생야채. 이 물놀이의 흔적 엄청나다. 얘도 어제 먹은 막걸리랑 맛은 비슷한데 향만 다른 것 같아.
향만 나.
이렇게 일찍 저녁을 시작하면은 살짝 낮술을 먹는 느낌도 있고 빨리 마무리하고 일찍 잘 수 있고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할 수 있고 이런 건 좋아.
것도 실력이에요.
아니야. 그거 있잖아. 이건 지키는 게 아니야. 아까 죽었잖아. 깜빡이. 다시 해볼래?